명화를 느끼는 순간, 화가를 만나는 순간, 그림순간 첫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암스테르담 국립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17세기 네덜란드 화가 요하네스 페르메이르의 우유 따르는 여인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세로로 45.4cm밖에 되지 않는 이 작은 그림이 뮤지엄 안의 모든 작품을 통틀어 가장 아름답고 유명한 그림이라고 합니다. 작은 보석 속에 숨겨진 오묘한 빛을 감상하듯이 관객들은 화가의 손끝이 만들어낸 물감의 마법을 숨죽여서 바라봅니다. 17세기 네덜란드식 부엌에 젊은 여자가 서 있습니다. 톡 튀어나온 이마와 섬세한 콧날을 가진 여인이 입술을 약간 벌린 채 아래를 바라보고 있죠. 여자는 주전자를 기울여서 오븐으로 떨어지는 우유의 양을 섬세하게 조절합니다. 테이블 위에는 북유럽풍 도자기와 잘게 부수어 놓은 빵덩어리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우유와 함께 적셔서 브레드 푸딩을 만들기 위해 미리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화가 요하네스 페르메이르는 1600년대 네덜란드 부르주아 가정에서 일하는 하녀의 시간을 그림 속에 담았습니다. 페르메이르의 그림 속에는 가사일을 하는 하녀들의 모습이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17세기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은 북유럽 최대의 상업과 무역 중심지였고 부유한 중산계층들의 비율이 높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로웠던 중산층 가정에서는 가정부를 흔하게 고용했는데요. 당시 네덜란드 인구의 20%가 집안에 하녀를 두고 살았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민들의 풍속을 담은 네덜란드의 17세기 풍속화, 이른바 장르화 속에는 주방의 하녀들이 단골 손님으로 등장합니다. 못이 군데군데 박혀있는 남루한 부엌에서 하녀가 식사를 준비하는 평범한 풍경이 왜 이렇게 우리에게는 우아하고 신비롭게 느껴지는 걸까요? 그 첫 번째 비밀은 빛의 온기를 담은 화가의 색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부엌 왼쪽 창문에서 햇살이 내리쬐고 여인의 동그란 이마에 부딪히고 그녀의 노란색 블라우스가 은은하게 빛납니다. 그리고 이 블라우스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짙은 푸른색 앞치마로 시선이 옮겨갑니다.
옐로우 톤과 블루 톤의 조화는 페르메이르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 매치로 그의 여러 작품 속에서 이 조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튜브 물감이 발명되기 이전 화가들은 색깔가루인 안료에 기름을 섞어 반죽해 물감을 직접 만들었었는데요. 이 그림에 쓰인 울트라마린 블루는 당시로서는 매우 고가의 안료였습니다. 손수 만든 물감으로 한 땀 한 땀 색을 쌓아 올린 이 그림에서 우리는 화가의 정성스러운 호흡을 느낄 수 있죠. 페르메이르는 평생 32점의 작품밖에 완성하지 않은 화가로 알려져 있어요. 한 작품을 오랜 시간 매만지던 화가의 붓질이 얼마나 끈질기게 느리고 진지했는지 짐작할 수 있겠죠. 그림 속에서 빛나고 있는 노란색과 파란색은 시간을 머금고 곰익어버린 화가의 정성이 자체 발광하고 있는 것이죠. 작품의 두 번째 비밀은 생생한 형태와 질감의 표현입니다. 노동으로 단련된 여자의 탄탄한 팔뚝과 풍만한 인체의 부피가 화면을 안정감 있게 지배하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의 장독대가 가지는 아름다움과도 같이 소박하고 우아한 균형감을 보여주고 있죠. 리넨천으로 만든 빳빳한 머리쓰개의 표현과 하녀의 둥근 어깨에 관객이 마치 직접 손을 갖다 대본 것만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아주 생생한 표현입니다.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빵조차 우리가 저 곡물 알갱이를 씹어본 것만 같이 구체적인 질감으로 다가옵니다. 이 작품은 시각적으로도 아름답지만 촉각적으로도 탁월하게 아름답습니다. 우유 따르는 여인은 완벽한 구도로 관객의 시선을 리드합니다. 그림자에 반쯤 가려진 여인의 얼굴과 그녀의 시선은 정확히 5분 안으로 떨어지는 우유줄기를 향하고 있어요. 창문으로부터 시작되는 공간의 투시 역시 주전자 주둥이를 기울이고 있는 여인의 손목에 도달합니다. 관객은 저 까만 구멍에서 떨어지는 하얀 우유줄기에 완전하게 집중하게 됩니다. 복잡하게 채워져 있는 부엌의 왼쪽 공간과는 다르게 오른쪽 공간은 휑하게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작은 나무난로가 보이는데요. 이것은 당시 네덜란드 부녀자들이 사용했던 풋 워머, 발난로입니다.
난로 뒤에는 페르메이르가 살던 지역인 네덜란드 델프트 지역 스타일의 타일이 붙어 있는데 사랑의 신 큐피트를 상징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당시 네덜란드에서는 서민들의 일상을 그린 풍속화가 유행했었고 이 풍속화 속에는 하녀가 늘 단골 소재로 등장했죠. 그런데 여기서 하녀들은 주로 음탕하고 부도덕한 여성으로 표현되곤 했습니다. 사실 페르메이르의 작품 제목인 우유따르는여인, 밀크메이드라는 단어 역시 여성을 성적 대상으로 비하하며 부르던 그 당시 은어였다고 합니다. 바닥에 놓여있는 발난로와 큐피트의 형상도 하녀의 성적 욕망을 암시하는 은유로서 그림 속에서 비밀스럽게 자리 잡게 된 것이죠. 그렇지만 이러한 상투적인 은유에도 불구하고 이 그림 속 하녀는 성적 대상으로 비하되어 있다기보다는 오히려 신화 속 여신처럼 경건하고 우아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마치 신성한 의식을 치르는 듯 고요하게 우유를 따르고 있는 여인. 그녀의 얼굴에 야릇한 미소가 번집니다. 혹자는 이 미소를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모나리자의 미소와도 비교합니다. 뭐라 설명하기 어려운 미소의 의미가 관객들에게 미스터리하게 남겨지기 때문이죠. 17세기 네덜란드에서 하녀는 부르주아 가정의 소유물, 재산 같은 존재였어요. 화가 요하네스 페르메이르는 이런 하층민 여성의 존재를 자신의 그림 속에서 여신처럼 부활시킵니다. 자기 스스로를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묵묵히 삶의 소명을 다하고 있는 인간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주전자에서 떨어지는 하얀 우유줄기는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했을 때 만들어지는 삶의 아름다운 균형처럼 느껴집니다. 여자의 입가에 번진 엷은 미소는 그림 속에서 온전한 균형을 발견했던 화가의 희열이 담겨 있는 것은 아닐까요?